레기온, 레기온. 못 잡혔어, 쟤네.
우리 한쪽으로 밀어야 돼요. 양각으로.
그래야 돼.
우리 west로, west로, west로 walking, west walking. 얘네 갈렸어요, 갈렸어. 갈렸어. 바로 shallow 볼게요.
But every scar we bear is a mark of our reign.
헤론지야.
The winds of war are blowing, to pound, but we won't back down.
West 계속 walking. 뒤에 물리나요 혹시? 갈게요. 3, 2, 1. 지금 여기. Nice, nice.
Nice.
우리 west로 쭉, west로 쭉.
심판 가셨어, 심판 가셨어.
West로 쭉 빼요. West로 쭉 빼요.
Guardian 들어와 있어요.
West로 쭉 오시면 돼요, 여러분.
West로, west로 넘어오세요.
퍼마 4초.
West로 넘어, west, 왼쪽, 왼쪽.
퍼마 돼요.
5초에요, 5초.
안 몰려있어.
좀만 지연, 좀만 지연.
이거
오케이, 나뭇잎 다 purge 됐어요.
Carving on, carving on.
오케이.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3, 2, 1, 여기. 아래로 내려와요. 아래로 내려오세요. 아래로 내려오세요. 아래로 내려와. 물약 먹고, 물약 먹고 아래로 내려와.
Guardian on.
아래로 내려와요.
이거
지연 한번 시켜주세요.
지연, 지연 계속 해야 돼요.
퍼마 on이요, 퍼마 on.
지연 계속 해야 돼.
퍼마 on 돼요.
Carving 3초, carving 3초, carving 3초.
디펜 지연. 디펜 지연, 디펜 지연, 디펜 지연.
뒤에 다 지연됐어요.
이거 오 이거 들어온 거.
오케이. Inside 볼게요. 우리 inside. 우리 inside 볼게요.
쟤네 engage 빠졌음, 쟤네 engage 빠졌음.
3, 2, 1, 지금.
아, 디펜 당했어.
까비, 까비. 다시 아래로 내려와, 아래로 내려와. 아래로 내려와서 west. 아래로 내려와서 west. 내려와서 west.
이거 조금 더 가면 이거 막힌다?
Carving 9초, carving 9초.
막힌다? 막혀?
네.
NW 올라가야 돼요.
West, west.
Carving 5초, carving 3초.
퍼마
West로.
Carving 2초.
Engage 막힌다.
동화 빠졌어요.
맞아.
상대 턴 받았어.
오케이, 확인. 우리 턴.
들어오면 돼.
우리
퍼마 on, 퍼마 on.
Carving on, carving on, carving on.
턴, 우리 engage 볼게요. 3, 2, 1, 여기.
Good.
왜 이렇게 조금씩 먹히냐. West로, west로 빠지면서.
아니, 나쁘지 않아요. 나 빼, 나 빼, 나 빼.
West로 빠지면서 또
블라이타, 얘 블라이타, 얘 블라이타, W 블라이트.
아, 이거 W, W, Q, W.
이게
퍼마 5초, 퍼마 5초.
NW로, NW로 올라오면서, NW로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NW 올라오면서.
자,
오케이, 상대 밀어요, 이제.
퍼마 on, 퍼마 on 돼요.
상대 engage가 먼저예요.
상대 턴이야.
우리 턴 볼게요. 우리 턴 볼게요. 앞으로 오세요. 마마님이랑 오세요.
Carving on, carving on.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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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Engage 빠졌어요, 얘네.
우리 턴이야, 우리 턴, 우리 턴.
동화 빠짐, 동화 빠짐.
우리 턴, 우리 턴.
Carving on이야, carving on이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쭉 들어와, 안으로 쭉 들어와. 3, 2, 1, 여기. Nice. Blight 터졌어요. Blight 터졌어. 상대 healer 좀 찾아주세요. 우리 위로, 위로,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올라와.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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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blight, W blight.
확인, 확인.
묶었어.
쭉 chasing, chasing, chasing.
얘네 상계콜
They'll remember our face, for we are the
Chasing.
Carving on, carving on.
warriors, fierce and true.
커마온,
오케이.
W, W,
커마온.
And when the battle's done, they'll know
아직 W야.
2초,
W
what we
2초.
밑에.
do. We fight for honor,
자, 3, 2,
Carving on.
we fight for pride. With our brothers and sisters standing side by side.
1, 지금.
In the heat of the battle, we find our stride.
Good.
For the cause we believe in, we'll never hide.
Blight, blight 마무리하고.
So let the war drums beat, let the battle begin. With every swing of the sword, with every spin, we'll carve our legacy. We'll let the world see that when it comes to war, we're the
우리 옵차 안 꼈어.
상대 어슬 engage.
ones to beat. We march as one to the
옵션 없이 가죠. Good.
우리 엄청 안 켰어, 아직.
어수는 아이, 어수는 아이.
불벽 빠졌어. 불벽 빠졌어.
옵자 키세요.
일단 불벽 빠졌어.
옵자 키세요. 옵자 키세요. 옵자 키세요.
커마 돼요.
들어갈게요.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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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지금 어수로 혼자 있음.
어스름 볼게요. 3, 2, 1, 어스름.
오케이.
지금 어수로 혼자 있어. 애들 다 지연됨.
어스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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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nice.
쭉 들어오세요. 킹메 볼게요.
그냥 밀면 돼, 밀면 돼, 밀면 돼.
킹메, 킹메. 킹메, 킹메.
뭐야, 이거?
12초, 12초. 12초 지연 좀 해주세요.
아, 미안. 잠깐만. Carving 너무 느리다. 미안해, 미안해. Root 해가지고.
지연해, 지연, 지연, 지연. 자, 갑니다, 갑니다. 3, 2, 1. Nice.
Nice. Root 좀 해줘.
너무 좋아.
Root 좀 해줘.
앤도님이 looting 해주세요. 앤도님 looting.
Carving king, carving king.
네.
나 purge 없어요. Purge 없어, 나.
잠깐만, carving 너무 멀어. Carving 좀 멀어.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서 미안, 미안.
Carving purge.
보라 8초, 7초.
커마 이거 박을게요, 그냥.
네.
Carving on, carving on. Carving on.
지금 당숙이야, 당숙이야.
아이고.
긁었어.
묶어둘게.
기절, 기절.
긁었어. 긁었어.
Nice.
Nice.
Good.
먹어줘, 먹어줘.
Choke에서 볼 거예요. 왕관 뒤에서 디마. 왕관 뒤에서 디마. 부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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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책. <laughs> 오차.
팔 켰어?
아, 왕관, 아, 잠깐만요. 보이죠? 네, 보일 거예요, 이제.
네.
여러분, 얘 M 보이죠? 계속 push할 거예요, 여러분.
네.
계속 갈 거야, 계속 갈 거야. 왕관 봐요. 3, 2, 1. 아, 미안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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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W back, NW back, NW back, NW back, NW back. 우리 engage 빠졌어. NW back.
확인.
NW back, NW back. 13초 남았어요. 미안해요. 다시 갈게요. 13초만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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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왕관 여기 있어요. 왕관 봐요, 여기.
블라 봐요. 블라.
여러분, engage 들어갈 거예요. 왕관 봐요. 3, 2, 1. 지금. Full chasing, full chasing이에요. Full chasing. 쭉 가요. 앞으로 쭉 가. Full chasing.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얘네 묶어줄 수 있나, 디펜팅?
제어추 5초.
그만 가죠, 그만 가죠. 골라본다, 그만 가. 대기, 대기, 대기. 9, 8, 올라오라고. 오세요. 언덕 올라. 올라, 언덕 다 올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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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언덕 올라, 올라, 언덕 올라. 3, 1.
받고 S 받고 S 받고 S S 가 S S Q 가 Q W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얘네 브로리.
가. 계속 가. 계속 가. S로 계속 브로리 덮이면 안 돼. S로 계속 가. 디펜 잘하고.
네.
5초 뒤에 가. 5초 뒤에. 계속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계속 가. 어? 알았어. 주디 이로 간다. 3다. 여러분 W 턴 N W W 턴 N W 올라 N W 올라 N W 올라 턴 턴 턴 턴.
N이야 N.
여러분 N W 가 N W N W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면 돼. 계속 가면 돼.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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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왕관 봐요. 왕관 봐. 왕관 봐. 3 2 1 여기다. NW 쭉 가면 돼. NW. 이러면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덮이면 안 돼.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언덕 계속 내려가. 언덕 계속 내려가. 언덕 계속 내려가. N north로 계속 갈 거야. North로 갈 거야. North로 갈 거야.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5초 뒤에 갈 거야.
다운.
5초 뒤에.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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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로. 이번에 이제 N2로 N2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왕관 봐요. 왕관 봐. 갈게요. 3 2 1. 얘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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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 하나 못 잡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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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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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Nice nice nice.
여러분 looting하면 안 돼. N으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가라고 했어요. N 계속 가. N 계속 가. N 계속 가. N2로 계속 가. N 계속 가. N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N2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N으로 계속. 여러분 여러분 C 보여? C 보여? C한테 engage 갈 거야. 3 2 1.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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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잡고 N으로 하나 N으로 N으로 그만해 그만해. N으로 N으로 계속 가. N으로 가. N으로 가. N으로 가. N으로 올라와. N으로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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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N으로 올라가. N으로 올라가. N으로 올라가. N으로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멈추지 마요. 멈추지 말고 올라가. 멈추지 말고 계속 올라가. 5초 뒤에 한 번 더 갈 거예요. 5초 뒤에. 5초 뒤에 갈 거야. N으로 N으로 가. N으로 가. 그리고 왕관 봐요. 3 미안해요. 3 2 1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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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러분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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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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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East 쭉 가. East 쭉 가. East로 계속 가면 돼. East로 계속 가. North east로 north east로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디펜 계속 지연시켜줘요. 그렇지.
네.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라 했어요. 계속 올라가. 만만히 만만히.
프라이머 풀 스펙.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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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여러분 carving 보이지? 우리 상대 carving 볼 거야. 3 2 1 Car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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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ving. 그렇지. 여러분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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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여러분 north로 멈추지 마. 멈추지 마. Looting할 시간 없어. 계속 가. 계속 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쭉 올라가. 여러분 S inside QW inside QW 해줘요. Inside QW. North로 계속 가야 돼. North로 계속 가야 돼. North로 계속 가. 디펜 늦춰주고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여러분 여러분 south west로 turn. South west turn. 한번 볼 거야. 한번 볼 거야. 왕관 봐요. 3 2 1 여기다. C C C C C C C 마무리해봐. C 마무리해봐. C C C C C C 여러분, 여러분, SW back, SW back, SW back, SW back, SW back, SW back, SW. 여러분, SW 주디 깔았어. SW back, SW, SW back, SW, SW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SW 쭉 가요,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와요, 쭉 와. 여러분, M 보여, N? 갈 거야, M 보여? 갈게. 3, 2, 1. 여기다. 잡아주나? SW, SW, SW 쭉 가, SW 쭉 가, SW 쭉 가. 여러분, 거기는 N이야. 여러분, 거기 SW, SW. 여러분, 엉덩이 SW야.
SW, SW네.
여러분, SW. 여러분, SW로 와. 여기서 holding, 여기서 holding, 여기서 holding. 더 이상 가지 마, 더 이상 빼지 마요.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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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여러분, 쭉 들어봐, 쭉 들어봐. East로 full push, east로 와봐요. East로 와봐, east로 쭉 들어와봐, 쭉 들어와봐.
위에 왔어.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왔어, 위에. K.
여러분, 우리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여러분, 왕관 봐요. 왕관 봐. W 보이지? 이 새끼 갈 거야.
위에 갑질, 블러드문.
3, 2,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쭉 가, 쭉 가, 쭉 가. 위에 잡들 많아. 쭉 와요. South로 계속 내려와.
위에 싸우고 있어요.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드래곤이랑.
South로 계속 내려와. Inside QW 치면서 full push 할 거야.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요. 우리 수현이 heal 줘야 돼, 수현이 heal 줘야 돼. 수현이 heal. 주디 깔았어. 주디 하나 들어와, 주디 하나 들어와, 주디 하나 들어와. 주디 하나 heal 받아, 주디 하나 heal 받아. 여러분, 한 번 갈 거야, 한 번 갈 거야. 왕관 봐요. 3, 2, 1. 여기다가. 여러분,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여러분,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상대 brawl이야, 여러분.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계속 back, 계속 back. Potion 방 잘해줘야 돼요. West로 계속 가, west로 계속 가, west로 계속 가. West로 계속 가요, west로 계속 가. Inside QW 치면서. 여러분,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여러분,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여러분, 갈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대기. 갈게요. K 보여, K? 3, 2, 1. 다 박아, 다 박아.
Nice, nice, nice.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Looting하고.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여러분, C.
C 잡아야 돼, C, C.
C, C가 일로야, C가 일로야.
실러, 실러, 실러.
C가 일로야, C가. C 잡아야 돼, C 잡아야 돼. 계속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괜찮으니까 쭉쭉 가. 여러분, 왕관 봐요, 왕관 봐. 3, 2, 1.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주디 깔았어. 주디 하나 heal up해.
얘네 리뷰하고 왔어요. 할풀, 틸풀. 네.
여러분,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그만 가지 마, 그만 가지 마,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